새누리당이 성완종 리스트와 관련해서 참여정부도 수사해야 한다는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권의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자주 사용했던 이른바 물타기 전략인 셈인데요. 일각에서는 이 물타기 전략이야말로 정부 여당이 느끼고 있는 초조함을 보여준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김종훈 기자입니다.
성완종 전 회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 부정부패의 그 씨앗은 과연 언제부터 움트기 시작했나? 이것은 참여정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 새누리당 원내대책회의에서 김영우 수석대변인이 한 발언입니다. 김 대변인은 이어 성완종 리스트는 여야 전체에 걸쳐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검찰의 성역 없는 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보수 언론도 여당의 발언에 입을 보탰습니다.
그런데 경남기업엔 노 전 대통령의 친형인 노건평 씨와 매우 가까웠던 인사가 재직을 했고, 자, 성 회장 사면 직후에 임원으로 승진까지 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TV조선은 특히 성완종 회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 두 번이나 특별 사면을 받은 배경에 대해서도 수사할 방침이라고 밝혀 검찰의 사정이 참여정부까지 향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과 보수 언론이 주장하는 고 성완종 전 회장과 참여정부의 부정고리는 사실상 성완종 리스트를 호도하기 위한 물타기에 가깝습니다. 성 전 회장은 참여정부 당시인 2005년 석가탄신일과 이명박 정부 이임 직전인 2008년 1월에 사면됐습니다. 당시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는 청와대 민정수석과 비서실장을 역임했습니다. 여당과 보수 언론은 이 부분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TV조선은 검찰이 성완종 전 회장의 2008년 1월 두 번째 사면을 전후해 5천만 원 상당의 뭉칫돈이 두 차례 인출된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다며 추측성 기사에 단독을 붙여 보도했습니다. 일단 야당은 물러서지 않고 적극적인 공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성 전 회장이 사면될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이었던 전해철 민주연합 의원은 오늘 아침 회의에서 성 전 회장의 사면은 야당인 자민련과 한나라당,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의 의견을 반영한 결과라며 여당의 물타기를 경계했습니다. 문재인 민주연합 대표도 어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여당 대선 자금을 수사하려면 야당 대선 자금도 함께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한 데 대해 못된 버릇이라고 꾸짖으며 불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정치평론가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새누리당의 물타기 전략이 이번엔 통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이 홍문종 의원을 통해서 대선 자금 2억 원을 건넸을 때 그는 새누리당 소속 의원이었습니다. 새누리당과 선진통일당의 합당으로 새누리당 당원이 된 뒤였습니다. 바로 이게 포인트인데요. 아니 왜 새누리당 당원이 야당 후보에게 대선 자금을 줍니까?
현재까지 상황만 놓고 보면 결과를 속단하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의 지지율은 대폭 하락했습니다. 정부 여당이 무리수인 걸 알면서 왜 물타기를 시도하는지 예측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국민TV 뉴스 김종훈입니다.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이.